샬롬, 반갑습니다. 수요 성경 공부 시간입니다. 귀한 이 시간 하나님께 영광되고 저희들에게는 은혜가 넘치는 우리 복된 시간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과 함께 하셔서 또 말씀으로 우리를 깨워주실 때에 저희로 하여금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다 마음의 다짐 가운데 주님을 닮아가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한 해를 마무리 지을 이 즈음에 주님 우리의 영적으로 돌아봄이 있게 하여 주시고 또 새 날과 새 시대를 바라보는 소망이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심을 인하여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찬양합니다. 찬송가 212장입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네, 오늘은 제47과입니다. 복음의 사람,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그리스도인 네 번째 시간, 끈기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소주제는 우리는 승리하기 위해서 절제할 수 있어야 한다. 절제에 관한 그러한 주제 가지고 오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다시 한번 읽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예, 싱가포르의 수상을 지냈던 리콴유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일류 국가로 가는 길이라고 하는 그런 책 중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일류 국가로 가는 길, 자유와 복지를 누리는 길, 그런 것은 바로 질서 속에 있다. 질서가 없으면 일류 국가로 가는 길은 요원하다. 우리가 행복할 수도 없고 자유를 가질 수도 없고 참다운 해방도 누릴 수 없다. 질서를 강조합니다. 질서 안에 행복이 있고 질서 안에 또 일류 국가가 될 수 있는 비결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으로 질서를 세울 수 있을까? 질서를 세울 수 있는 길이 어디에 있을까? 그것이 바로 절제에 있다라고 말하는 거죠. 즉, 질서에는 절제가 전제된다. 절제가 있어야 질서가 잡힐 수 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유명한 철학자 플라톤이 있는데요. 플라톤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 그 대화라고 하는 편에서 파이도로스라고 하는 개념을 얘기를 하면서 이성은 검은 말과 흰 말을 통제하면서 그렇게 인생의 수레를 그렇게 끌어간다라고 하는 얘기를 했습니다. 인생을 이제 수레에 비유를 하고 인생을 끌어서 하늘로 올라가는데 그 수레를 끄는 두 말을 흰 말과 검은 말, 검은 말과 흰 말을 얘기를 했습니다. 흰 말이라고 하는 것은 이성적인 말입니다. 흰 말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뭡니까? 그러니까 견고한 어떤 이성적인 사고, 또 우리 논리를 가지고 그렇게 행하는 말을 흰 말이라고 표현했고, 이 검은 말은 감성적인, 감정적인 그런 육체적인 욕망의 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인생은 이 두 말이 함께 끌어간다는 거죠. 이성적인 흰말과 육체적 욕망의 검은 말이 함께 끌어간다. 그래서 이 인생은 한 마리 아니야 두 마리 함께 끌어가므로 이 두 마리를 잘 컨트롤할 수 있어야, 이 두 말을 잘 다스릴 수 있어야 이것을 이제 잘 인생을 끌어갈 수 있다. 인간의 본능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검은 말의 부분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육체를 탐하게 되고 본능을 탐하게 되고 욕망을 탐하게 돼서 그렇게 타락하기 쉬운 그러한 면이 있는가 하면, 또 한편으로는 흰말처럼 이성적으로 고민하고 갈등하면서 바른 길을 올바로 찾아나고자 하는 그런 말이 있다는 거죠. 동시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두 말을 잘 이끌어가는 것이 또 인생을 바로 세우는 길이라고 플라톤이라고 하는 철학자가 얘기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절제라고 하는 것을 다룰 때에, 그럼 절제란 뭐냐? 절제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다스리는 것이라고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절제라고 하면 흔히 아끼다, 근검절약하다 등의 의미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말도 틀린 말은 아니지만 보다 행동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그 행동적인 의미가 뭐냐 하면 스스로를 다스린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헬라어에서 이 절제를 에크라테이아라고 하는 말을 쓰고 영어로는 셀프 컨트롤이라고 하는 그런 표현을 씁니다. 셀프라고 하는 말은 자아, 스스로라고 하는 뜻이고, 컨트롤이라고 하는 말은 절제하다, 조절하다, 다루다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합쳐져서 셀프 컨트롤 하게 되면 자기를 조절한다라고 하는 뜻이 되고, 더 본질적인 의미로는 자기를 조절하되 자기 스스로를 자기가 다스리는 것, 자기가 스스로 다시 자기를 다스리는 것, 이것이 바로 셀프 컨트롤이다. 남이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다스리는데, 누구를 다스리냐? 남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다스린다. 즉 자기를 자기 스스로 자기가 다스리는 것, 이것을 가리켜서 셀프 컨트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성령의 9가지 열매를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9가지 열매 중에서 보면 사랑이나 희락이나 화평 이 같은 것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을, 하나님께서 희락을, 하나님께서 화평, 평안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죠. 더불어서 인내나 자비나 양선이나 충성과 온유는 바로 그리스도인의 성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의 열매로서, 은혜로서의 성품이죠. 인내하는 것, 그리고 자비로운 것, 양선, 선을 베푸는 것, 그리고 충성하는 것, 온유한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성품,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 가운데 부어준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절제라고 하는 것은 바로 나 자신에게서 다스려지는 것이라고 할 수 있죠. 절제는 나 스스로 다스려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와의 관계에서 철저히 지켜져야 되는 것이 뭐냐? 바로 절제라고 하는 덕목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기 자신을 잘 다스리는 이 절제가 이행되어야 바로 그것이 미덕이 될 수 있음을 말합니다. 즉 다시 말하면 절제한다고 하는 것은 욕망 혹은 또 향락적인 즐거움, 정욕을 극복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 힘이 바로 절제입니다. 시험과 미혹과 유혹에 이끌리지 않는 자기 단련의 힘, 그것이 또한 절제입니다.
미혹되지 아니하는 단련된 힘, 그리고 자기를 다스림으로 다른 사람을 섬길 수 있는 미덕이 바로 절제입니다. 그런데 이 절제는 우리의 본능과 아주 매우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는데, 우리에게는 대표적인 세 가지 본능이 있습니다. 근데 이 본능을 잘 절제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대표적인 본능이 뭐냐 하면, 첫째는 먹는 본능입니다. 다른 말로 영양 본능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떡과 빵에 관한 것입니다. 떡과 빵에 관한 것입니다. 즉 일단 먹어야 문제가 풀린다. 금강산도 식후경이다 라고 하는 표현이 우리 가운데 있는데, 먹는 거 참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먹는 것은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도 자신의 생활을 위해서도 중요하지만 사회적인 관계를 위해서도 먹는 것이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밥 한 끼 먹읍시다. 차 한 잔 마십시다. 그거 안에서 이제 관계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먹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이 본능적이에요. 본능적으로 그렇게 먹음에 대한 영양 본능, 빵에 대한 본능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생식 본능이 있는데, 이것을 다른 표현으로 정욕이라고 말할 수 있고, 또 다른 표현으로는 이렇게 이제 대를 이으려고 하는 그런 생식 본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즉 후손을 두고자 하는 본능이 성적인 본능입니다. 짝과 연결되죠. 그래서 끊임없이 짝을 찾는 거예요. 추구하는 거예요. 왜? 짝을 통해서 생식이 이루어지니까 짝에 대한 본능이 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짝을 두려고 하죠. 짝을 두려고 합니다. 그것이 이성적인 짝이든지 아니면 친한 친구든지 항상 누구를 곁에 두려고 하는 것이 바로 이런 본능의 요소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대표적인 본능은 자기 보존 본능입니다. 보존 본능. 이것은 나를 이 세상에서 어떻게 보존시킬까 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단순한 어떤 보호의 차원이 아니라 자기를 보존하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본능적으로 이제 추구하는 거죠. 즉 명예를 추구하는 것. 예를 들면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긴다 그러고 사람이 죽으면 이름을 남긴다. 즉 남기고자 하는, 자기를 보존하고자 하는, 죽고 난 다음에서 계속해서 이어가고자 하는 그런 욕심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 가운데 무엇을 추구하느냐? 모자를 추구한다 그래요. 모자를 추구한다. 모자는 뭡니까? 돋보이는 겁니다. 모자는 무엇입니까? 드러나는 것입니다. 모자는 무엇입니까? 자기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명예욕이 있다는 거죠. 명예욕. 명예욕이 있는 거예요. 그 명예욕이 왜 있느냐? 보존의 본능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기 이름이 남겨지기를 원하고, 자기가 기억되기를 원하고, 자기의 흔적을 남기길 원하는 그런 본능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먹는 본능, 생식 본능, 자기 보존 본능, 빵에 대한 본능, 짝에 대한 본능, 모자에 대한 본능, 이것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는데 이것을 잘 조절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거죠. 중요하다. 여러분, 이것이 조절되지 않으면 거기서부터 많은 어려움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먹는 본능을 조절하지 못한다, 절제하지 못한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또 자기가 어떤 짝에 대한 본능, 생식 본능을 조절하지 못하고 아무 데서나 아무에게나 행하게 될 때 사실 문란이 일어나겠죠. 또 끊임없이 명예욕을 추구하는 자기 절제가 이루어지지 않을 때에 그를 따르는 얼마나 많은 불합리한, 부조리한 일들이 생기게 됩니까? 그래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런 본능들이 있는데 그 본능들을 이기고 인생을 승리하기 위해서 뭘 해야 되느냐? 절제할 줄 알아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승리를 위해서 절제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승리를 위해서 절제한다. 그래서 절제의 목적을 분명히 말하는 거죠. 고린도전서 9장 25절의 말씀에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한다는 말씀을 합니다. 승리를 위해서 절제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승리, 마지막 골인 지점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절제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기를 단련하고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것이 뭐냐? 우리 이 성경 말씀에 보면 이 같은 면류관도 썩을 면류관이다 라고 말합니다. 썩을 면류관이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절제하는 것은 썩지 아니할 그것을 위해서, 그런 면류관을 위해서 절제함이 필요할 것입니다. 즉 진정한 승리를 위해서, 가장 귀한 승리를 위해서, 가치 있는 승리를 위해서, 완벽한 승리를 위해서 우린 절제할 줄 알아야 된다. 단순히 인생을 내 소욕을 이루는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 절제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서 썩지 않을 면류관, 영원한 면류관, 그 면류관을 위해서 우린 자기 자신을 절제할 줄 알아야 함을 성경이 우리에게 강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절제하는 삶을 살아야 될 텐데, 이 절제를 얘기할 때 있어서 모범 우리 되는 한 분을 소개하자면 바로 다윗을 들 수 있습니다. 다윗, 그 다윗의 이야기를 우리가 한번 보고 배워야 될 터인데, 여러분, 다윗은 절제하는 사람이었죠. 용사였습니다. 승리자였습니다. 왕에게 충성을 다하는 신하였습니다. 그렇게 사울을 치료해 주는 가운데 또 사울의 스카웃을 받게 되죠. 그렇지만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오히려 사울의 시기를 받아서 쫓기게 됩니다.
하루, 이틀, 한 해, 두 해가 아니라 10년 가까이 그렇게 사울로부터 쫓김을 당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망명생활을 하면서 때로는 광야에서, 때로는 굴속에서, 때로는 남의 나라에 가서 미친 척하며 살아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도망 다니던 다윗이 기회가 없었냐? 아닙니다. 자기를 그렇게 쫓아오던 사울을, 그렇게 자기를 박해하던 사울을 죽일 기회가 있었습니다. 두 번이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절제했습니다. 절제는 진정으로 이길 수 있는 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절제하지 못해서 실패한 사람들을 우리는 곳곳에서 봅니다. 여러분, 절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안다고 해서 금방 이루어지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몰라서 그렇게 실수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절제하지 못할 때에 열매가 맺히지 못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를 들면 삼손을 말할 수 있습니다. 삼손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았습니다. 자기가 나실인이라고 하는 것도 잘 알았습니다. 나실인이 무엇입니까? 구별된 사람입니다. 그래서 나실인은 하나님께 구별됐기 때문에 하지 말아야 될 몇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본능을 죽이지 못하고 기생집을 드나들면서 종국에는 들릴라의 유혹에 넘어가 비참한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절제하지 못한 탓입니다. 위대한 우리 출애굽의 지도자 모세에게도 그런 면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았습니다. 계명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지만 한때 그는 자신 속에서 끓어오르는 분노를 이기지 못했습니다. 절제하지 못했습니다. 억제하지 못한 채 한 번 쳐야 될 반석을 두 번이나 내리쳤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약속의 땅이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종국에는 약속의 땅에 이르지 못하는 어처구니 없는 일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아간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이성을 점령하지 못한 그러한 우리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이 아간 때문이 아닙니까? 하나님 말씀을 알았습니다. 들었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가 아닙니다. 그런데 그는 자신의 무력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절제하지 못한 채 도둑질하고 감췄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도 절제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낭패를 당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를 이겨냈던 사람입니다. 한 번은 굴 속에서 잠을 자고 있던 사울을 만나게 됩니다. 부하들이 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기회입니다. 죽입시다. 그렇지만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사울의 옷자락만 살짝 잘라냈습니다. 사무엘상 24장에 보면 다윗은 사울의 옷자락만을 자르면서도 마음이 찔렸다고 했습니다.
또 세월이 한참 지난 후에 사울이 다윗을 잡으려고 군사들과 함께 왔다가 진을 치고 거기서 잠이 들어버립니다. 다윗은 자기의 장군 아비새와 자기 부하들을 데리고 사울이 잠을 자고 있는 곳으로 몰래 잠입합니다. 사울은 잠이 들었고 보초병들도 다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다 잠들게 했다고 말했습니다. 아비새가 다시 말합니다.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주신 기회가 아닙니까? 하나님이 당신에게 승리를 주신 것입니다. 괜히 당신 손에 피 묻힐 필요도 없고 나에게 명령만 하십시오. 그렇지만 다윗은 아비새가 말한 대로 하면 후환도 사라지고 문제도 복잡하지 않고 왕위도 올 수 있고 나라도 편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기회가 왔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마음을 다스립니다. 그를 죽이지 않습니다. 물병과 창만 가지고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 다윗이 이처럼 자기를 다스릴 수 있었던 비결이 어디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친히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은 하나님 말씀에서 금지한 것이다. 내가 이런 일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자기 마음에 다짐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그리고 그 믿는 사람에게 주어진 말씀 때문에 다윗은 자기 마음을 다스려서 사울을 죽이지 않을 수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가 먼저 생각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가 먼저 생각한 것은 이 일을 통해서 내게 어떤 유익, 내게 어떤 일이 있을까가 아니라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은 무엇일까? 하나님이 기뻐하신 것은 무엇일까? 하나님이 소중히 여기시는 것은 무엇일까? 라고 하는데 자기 마음의 중심을 두었습니다. 이처럼 절제한 다윗에게 오히려 사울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너에게 복이 있을지로다. 너가 큰 일을 행하겠고 반드시 승리를 얻으리라. 원수인 사울에게서 다윗은 오히려 이런 축복의 말을 듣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부터는 사울이 더 이상 다윗을 뒤쫓지 않습니다. 진정한 절제, 아름다운 절제가 우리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절제의 열매를 거두려면, 나를 다스리려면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소중히 여기는 것이 무엇일까에 집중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기쁘시게 여기는 것이 무엇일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그 부분에 먼저 우리의 마음을 두고 그를 위해서 우리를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과연 무엇을 절제해야 될 것인가? 보다 구체적으로 몇 가지 제안을 드립니다. 우선적으로 우리가 절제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즉, 첫째, 먹는 것을 절제해야 합니다.
사람이 배부른데도 그만 먹어야지 하고서는 계속 먹는 것이 배부르기 전까지 먹은 양보다 더 많다고 그럽니다. 이제 더 이상 안 먹어도 되는데 그만 먹어야지 라고 하면서 먹는 것이 배부르기 전에 먹는 것보다 더 많다는 얘기입니다. 먹는 것을 절제해야 합니다. 말을 절제해야 합니다. 말 조심하지 않으면 말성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입술로 범죄하는 것은 참으로 쉽습니다. 우리 입술을 절제합니다. 생각을 절제해야 됩니다. 생각을 하다 보면 미혹되고 유혹을 받기 쉽습니다. 쓸데없는 생각을 하기 쉽습니다. 생각을 절제합니다. 또 시간도 절제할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데 시간이 모자랍니까? 바빠서 주의 일을 못합니까? 그렇지 않을 겁니다. 사실은 우리는 우리의 시간을 어떻게 보내는지 한번 카운트해 본다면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정말 그렇다라고 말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우리는 어느 곳에 우리의 시간을 우선적으로 드리고 있습니까? 다섯 번째, 은사도 절제할 줄 알아야 됩니다. 나에게 은사가 있다고 해서 함부로 나서서는 안 됩니다. 과연 이것이 하나님께서 소중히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일까를 먼저 생각하면서 은사를 절제할 줄 알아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자기 영광을 절제할 줄 알아야 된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자기 영광을 추구하다가 낭패를 당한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진정한 절제라고 하는 것은 주님을 바라는 갈증의 표현이어야 합니다. 절제 자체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절제를 넘어서서 왜 이렇게 절제를 하는가? 무엇 때문에 절제를 하는가? 나는 절제할 수밖에 없다. 그 확실한 이유를 먼저 마음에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사람, 그 사람은 절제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이 같은 우리 절제의 은혜를 마음에 새기면서 절제 승리하기 위해서는 절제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을 마음에 새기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할 때에 우리 기도문을 함께 읽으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 아버지, 우리가 나 자신을 잘 다스리지 못해서 욕심에 빠지고 죄에 빠져서 이끌리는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정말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주님만을 바라보는 그 믿음으로 내 신앙의 표현과 고백으로 내 신앙의 간증으로 절제의 아름다운 덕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이성과 의지로서가 아니라 성령의 뜻을 행하는 것으로 절제해서 내 믿음의 덕이 아름답게 이루어지게 하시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승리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먹는 것과 말하는 것과 생각하는 것과 시간을 절제하게 하시고 나에게 주어진 은사와 자기 영광을 절제해서 진정한 신앙의 질서로 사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